얘는 이건 뭐로 바뀌겠어요? 뭘로 바뀌겠어요?
5분의 1.
3분의 1로 바뀌죠. 2 곱하기 3분의 1이 되겠죠. 그제? 얘는 뭐로 바뀌겠어요? 이게 3이니까 4분의 1로 바뀌겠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게 남고요. 그랬으니까 요게 다시 부분분수화가 되죠. 이렇게요. 그래서 이렇게 죽고요. 이렇게 죽고요. 이렇게 죽어서 얘 살고 얘 살아요. 그러면 결국 요렇게 두 개 더하면 얼마입니까? 2죠.
음.
그리고 마이너스 m 플러스 1분의 1이고요. 그리고 마이너스 m 플러스 1분의 bn이 됩니다. 부분합을 구했네요. 극한 구해봅시다. 이제 얘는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 마이너스 m 플러스 1분의 1, 그 다음 마이너스 m 플러스 1분의 b의 n의 극한값이다. 됐죠? 부분합을 n에 관한 식으로 일단 정리한 거니까 요거는 괜찮은데 바로 무한대로 간다는 게 이게 무한대로 상수에서 0으로 간다는 게 확실한데요. 요거의 극한이 문제죠. 얘는 어떻게 될까? 자, 또 내가 맨날 했던 얘기 중에 하나. 논술에서 극한 식으로 바로 풀기가 이게 정리가 돼가지고 몇 차식이야 이거? 정리하면 몇 차식이야 이거?
M 플러스 1.
몇 차식이야?
아.
이거 계산할 수 있으면 계산해가지고 n에 관한 몇 차식이야? 계산하면 n에 관한 몇 차식이에요? 모르잖아. 뭘 아는 척해. 모르잖아.
음.
모르니까 1차식분의 몇 차식인지도 모르는데 무한대분의 무한대꼴의 극한을 구할 수가 있겠니? 못 구하겠죠. 안 그래요?
음.
못 구할 거 아니야. 이렇게 식으로 직접적으로 해결이 안 되는 극한은 다 뭘로 풀더라?
샌드위치.
그래, 샌드위치로 푼다고. 그러면 이제 뭘 찾으려고 노력을 했어야겠니? 이 식의 범위, 이 식이요, 이렇게 되는 거예요. bn equal 1분의 1, 1분의 1 더하기 2분의 1 더하기 3분의 1 더하기 뚱뚱뚱 가서 n분의 1도 있고 n 플러스 1분의 1도 있어요. 이 식을 보는 순간에 이거하고 비교 가능한 크기의 면적이란 게 있습니다. 혹시 기억나요? 한 적 있어요? 한 적 있어 심지어. 없나? 있을걸?
음,
어? 앞에 밑변이 다 가로가 1인, 높이가 1인 직사각형, 가로, 세로, 가로, 세로, 가로, 세로, 가로, 세로 해주면 이게 어떤 도형들의 면적의 합인 게 확인될 수 있죠. 그러면 어떤 곡선이 하나 그려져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어떤 곡선이 추가로 그려져야 이 도형을 표현하는데 좋겠니? 그게 뭐야? x분의 1이죠?
음,
x분의 1을 한번 그려볼게요. 이게 사실은 한양대는 되게 양심도 없어요. 이 새끼들은 제시문 하나 없이 이걸 지금 다 생각하라고 그냥 막 던져준 거잖아. 근데 다른 학교들은 그래도 이렇진 않아요. 이런 문제를 내고 싶으면 저거 제시문 같은 거 주고 그렇게 합니다. 이게 어느 정도 유도를 해줘요. 이 한양대가 들어온 게 이런 거지. 이런 식으로 되겠죠. 자, 이렇게 있을 때 여기가 그냥 1이라고 합시다. 이거 비율 맞추기가 좀 그래서 그래요. 이 1,1이라고 쳐요. y equal x분의 1이고요. 그러면 첫 번째 도형 이거죠. 요거. 두 번째 도형은 다시 요거 딱 반 되는 이거 2요. 요거죠. 세 번째 도형은 이런 식으로 가서요. 제일 마지막 거 중간에 생략하시고 제일 마지막 게 누굴까요? 요렇게 하면 여기가 n 플러스 1이죠. 여기가 n이겠죠. 이렇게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지는 애들의 합이겠죠. 직사각형들의 합이겠지. 이해됐어요? 어? 여기까지 됐어요? 얘보다 확실히 작은 면적의 크기를 이 곡선과 연결지어서 만들 수 있겠니? 또는 확실히 얘보다 큰 애를 곡선에 둘러싸인 부분의 면적하고 연결지어서 얘기할 수 있을까? 요? 어때?
어? 얘보다 확실하게 크다고 말할 수 있는 면적이 뭘까요? 어디부터 어디까지? 누구에 대해서? 봐봐요. 누구에 대해서? x분의 1에 대해서 어디부터 어디까지?
1
기분 같아서는 0부터 하고 싶죠. 근데 0부터 하면 안 되는 이유가 있어요. 왜냐하면 0일 때 지금 무한대로 올라가기 때문에 얘가 lnx 되고 나서 나중에 0을 대입할 수가 없어요. 무한대값 나와서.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구간에 0이 포함되면 안 돼요. 알았지? 그러면 오씨 어쩔 수 없네. 구간에 0이 포함이 안 되면 <laughs> 1부터 할 수밖에 없고 1부터 하게 되면 n 플러스 1까지 가더라도 작은데? 요거밖에 안 되는데? 얘는 이거밖에 안 되는데? 지금 이 직사각형들의 합보다 크게 만들고 싶어. 어떻게 하면 될까요? 아주 단순한 아이디어입니다. 뭐 하면 돼요?
플러스 네.
더하기 1 하면 되죠. 더하기 1 하면 되지 뭐. 이거 지금 빨간색 부분에 하나만 더 추가해주면 되잖아. 제일 첫 대각이 이거. 이것만 따로 더해주면 되지 이렇게. 그럼 얘가 더 크죠. 이해됐어요? 그 다음 얘보다 확실히 작다라고 말할 수 있는 게 얘라고 할 수 있을까요? 이게 이거보다 확실히 작다라고 말할 수 있어? 없어? 있다 없다? 어? 저 빨간색 지금 테두리 친 게 직사각형들의 총합보다 작다라고 말할 수 있다 없다?
딱.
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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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봐요. 요 부분 있죠? 이거 요 부분. 요 부분만큼이 지금 이 정적분값에서 요거보다 크잖아요. 요 큰 부분 이렇게 뺀 거예요. 어떻게 계산한 거냐면 봐봐. integral 1부터 n 플러스 1까지 x분의 1의 dx에다가 빼기에 요거 2분의 1이죠. 3분의 1이죠. 이런 식으로 해서 n 플러스 1분의 1까지를 뺐어요. 이 뺀 크기가 있을 거 아닙니까? 뺀 크기들이 지금 빗금친 부분들의 합이죠. 음? 얘네들이 빗금친 부분들의 넓이지.
얘 1 못 넘어요. 왜 못 넘어요? 왼쪽으로 모아봐. 죽었다 깨어도 1 못 넘어요. 반푼이밖에 안 돼서. 얘도 이거 반푼이도 안 되죠. 이렇게. 얘 이쪽으로 옮기면 반도 안 돼요. 요거에 반도 안 돼요. 그 다음 것도 요거에 반에 반에 이렇게 옮겨질 텐데 얘도 반을 못 채워요. 특히나 아래를 볼록하니까 반도 못 채워요. 이런 식이야. 얘 제일 밑에 있는 쟤도 이걸 옮겨와봐야 이런 식으로밖에 못 메꿔요. 그래서 1보다 작습니다. 알았죠? 1보다 작으니까 얘를 이쪽으로 이항하면 당연히 bn이 되고요. bn이 이거보다는 크겠죠. 이해됐지? 이해됐어요? 이렇게 설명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게 돼요. 그러면 이 크기를 계산해 봅시다. 계산해 보시면 얘는요, 뭐가 돼요? lnx에 n 플러스 1, 1 넣고 빼는 거니까 결국은 이것까지 해가지고요. 1 플러스에 1 플러스에 ln n 플러스 1이 되겠죠. 이게 되고요. 그 다음에 얘는 그냥 ln n 플러스 1이 되고요. 결과적으로 bn의 범위는 이렇습니다. Bn은요, 요거보다 ln n 플러스 1 더하기 1보다는 작아요. 그런데 ln n 플러스 1보다는 커요. 그런데 요거를 뭐로 나눈 식의 극한이 필요해요? n 플러스 1로 나눈 값의 극한이 필요한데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극한을 취해요. 극한을 취해주면 이렇게 될 거니까 몇 차분의 몇 차이, 적어도 몇 차분의 몇 차, 로그 함수 몇 차, 몇 차인지는 모르겠지만 1차보다 낮은 건 확실히 알겠죠. 0이고요. 얘도요 0이죠. 알았지? 이거 0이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나오는 이런 것들 있잖아요. 뭐 합 정리하고 뭐 이런 것들이 여기저기서 좀 나오는 편이니까 요 내용들은 전체적으로 좀 알아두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물론 이 문제는 좀 심하긴 했어요. 이거 아무것도 안 던져주고 제시문도 없이 그냥 생으로 이거 풀라고 하면 이게 <laughs> 무슨 소설 쓰는 것도 아니고 다 어떻게 쓰냐 이거. 이거 하고 좀 쉬었다 합시다.